개그우먼 김지민이 최근 불거진 신생아 유기 사건에 분노했다. 0일 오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그룹 IHQ의 OTT 봐봐요, 봐봐요를 통해 공개된 킹 받는 법정에서는 신생아 유기 사건 등을 조명하는 내용이 그려졌다. MC 김지민은 방송 초반 지난 6월 서울 동대문구에서 있었던 10대 친모의 신생아 유기 사건을 언급하며 책상을 강하게 내려쳤다. 그러면서 세상에 쓰레기 봉투에 아이를 버리다니 너무 파렴치하다라고 분노하며 제주에서 발생한 불법 입양 브로커 사건도 전해 공분을 샀다. 신중권 변호사는 영아살해죄는 10년 이하 징역형에 처하게 된다라며 반면 일반 살인죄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 징역형이다. 법정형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는 출산으로 인해 심신균형이 무너진 산모 상태를 고려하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정혜진 변호사는 영아살해죄도 폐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다라며 굳이 책임을 감경해줄 필요가 있냐는 것이라고 꼬집었다. 김지민은 방송 말미 입법 제안을 통해 어른들의 보호와 따뜻한 관심을 받아야 할 청소년들이 하루아침에 부모가 돼 아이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겠는가라며 고딩엄빠들이 안정적으로 학업에 집중하고 아이까지 양육할 수 있도록 국가 또는 부모님이 책임지고 일정 기간 경제적 지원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전했다. 이어 고딩엄빠들이 어른이 된 이후 받았던 돈을 상환할 수 있도록 해주자 라며 청소년에서 멋진 성인으로 성장하길 응원한다 라고 덧붙였다.